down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수한정원의 한정원입니다. 어, 여기가 어디냐? 여기는 USA. 미국이에요. 미국에 지금 15시간 정도 긴 비행을 마치고 도착했는데 여기 미국을 왜 왔냐? 저희가 기부천사 자선골프대회라고 좋은 취지로 하는 골프대회 행사가 있어서 여러 선배님들하고 같이 여기에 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곳은 어디냐? LA 공항에서 2시간 반 정도 차를 타고 들어오면 캘리포니아 주에 있는 팜 스프링이라는 곳이에요. 우선 미국에서의 일정은 팜 스프링에 한 3박 4일 정도 있다가 그리고 LA로 다시 넘어가서 LA에서 2박 3일 있다가 한국으로 돌아가는 일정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좀다 같이 와 가지고 식사를 하고 내일 자유시간이라서 같이 쇼핑도 다니고 좀 바쁜 일정을 보내기 위해서 각자 휴식 시간을 갖기로 했어요. 그래서 우선은 지금 들어와서 짐 정리부터 해야 되고, 골프웨어랑 평상복 옷 정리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욕실 가서 뭐 기초 화장품이나 욕실 정리를 좀 하고, 그 다음에 화장품 세팅도 좀 해놓고, 그리고 오늘은 잘 예정이랍니다. 우선은 정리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ress up just like sheep and they go and hit the town and children never sees them but they're hanging on 야. 아까 비행기에서 붙였던 같은 게와 같이, 같이 가는 제품들. 엄청 건성 피부라서 스킨은 굉장 많이 자주 발라줘요. 좋더라구요. 한번더 발라줘요. 저는 칠 스킨이 좋다고 하는데, 짱이니까. 발라주면 건조함이 좋더래요. 토마크톡 발라줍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이제 아이크림을 바르는데요. 아이크림을 아이크림은 두 종류를 쓰는데요. 저는 요새 DBC 제품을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발림성도 좋고. 오케이. 슥슥슥슥슥 발라줍니다. 이게 많이 발라주셔야 돼요 아이크림입니다. 을때 몰랐는데 한장한서 나이가 <목소리> 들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신경 쓰이더라고요. 노스즈질레스 옆에 팜스프링 <laughs> 아우는 thank you